1이 아닌 두 자연수 AB에 대해서 3587이 A 곱하기 B라니까 3587을 소인수분해 해볼 수도 있지만 그게 쉽지가 않아요. 하지만 이 값이 또 15의 세제곱 플러스 15제곱 마이너스 15 더하기 2와도 같다니 이 부분을 인수분해해서 알아낼 수도 있겠군요. 자, 이 15라는 숫자를 문자로 바꾸면 더 인수분해하기가 쉽겠죠? 15를 x로 바꾸고 인수정리를 이용해서 인수분해 해볼게요. 자, 후보는요. 인수정리의 인수 후보는 최고차 계수의 약수, 상수항의 약수, 그것들의 플러스 마이너스 붙인 것 중에 하나는 있습니다. 자, 무엇이냐? 마이너스 2. 그 다음 순서는 조립제법을 이용해서 몫을 찾아내야 되죠. 1, 1, 마이너스 1, 2, 마이너스 2, x 플러스 2, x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은 더 이상 인수분해 되지 않네요. 이렇게 두 개의 자연수의 곱으로 표현했어요. 이제 x 대신에 15로 대입을 다시 해서 되돌려서 자연수 AB가 무엇인지 알아내 볼게요. 앞에는 15 더하기 2니까 17이고요. 15의 제곱 225에다가 마이너스 15하고 1을 더하니까 마이너스 14만 하면 되는 거죠. 그러면 네, 211. 211과 17은 둘 다 소수예요. 이 값이 바로 a 곱하기 b니까 a 또는 b가 이제 그 17, 211 이거나 뭐 반대로일 수도 있죠. 하지만 문제에서 물어보는 a 플러스 b는 순서가 상관이 없으니까요. A 플러스 b는 17 더하기 211. 정답은 228.